코코아, 가오리 어딨어?
오리 어딨어, 가오리.
일찍 놀다가도 또 찍고 있으면. 엄마 쳐다봐봐. 코코야?
코코 여기 봐봐.
고기 <laughs> 하든지 또 멍석표는 안 해요. 여기 봐봐. 새로운 거를 좋아? 코코 엄마 봐봐. 여기. 코코 여기 봐. 엄마 찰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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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봐.
코코 엄마 봐봐.
찰칵. 찰칵. 여기. 여기. 네 자리로 가는 거야? 아이씨.
몇 번을 올라가는 거야?